중간고사가 끝났는데요. 이번 영어 시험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학생이 문제를 푸는데 가령 빈칸 문제예요. 그 빈칸에 어떠한 말이 들어갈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답만 고르면 돼요. 근데 선택지에 있는 단어를 몰라서 못 푼 겁니다. 또 주제 문제인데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주제를 압니다. 고르면 돼요. 근데 선택지에 있는 영어 문장을 해석을 못 해가지고 못 푼 거예요. 자, 이게 제가 다 억울해서 아쉬워서 찍는 영상인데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학생. 근데 열심히 공부한 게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에 똑같이 나온 문제가 많지 않으면 그렇게 큰 힘을 발휘 못합니다. 저는 내신 영어 시험을 볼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항상 두 가지 물기둥이 서로 수위 조절을 하는 그런 모양이 떠올라요. 모습이 떠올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왼쪽 물기둥이 똑같이 나오는 문제의 비중이라고 칠게요. 오른쪽은 응용 문제의 비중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나오는 문제가 대부분이면 다행인데, 만약에 변별력 있는 문제가 꼭 있긴 한데 그거의 비중이 엄청 높다면 범위를 공부하는 것의 의미가 퇴색이 되는 거죠. 자, 이 두 개를 구별하는 법은 뭐냐면요. 왼쪽에다가 학교 시험지를 두고 오른쪽에다가 그 시험 범위의 지문, 모의고사 교과서 지문을 펼쳐놓는 거예요. 그 상태로 이거를 베끼면서 컨닝하면서 풀었을 때 풀릴 수 있는 문제면 이건 거고, 컨닝하면서 풀어도 틀릴 수 있는 문제면 이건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거의 비중이 높은데도 그냥 단순히 암기를 해버리거나 범위만 열심히 공부하면 될 거라고 믿는다면 안 되는 거죠. 너무 이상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영어 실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사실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게 올바른 영어 시험이죠. 영어 실력과는 별개로 범위를 열심히 공부했다고 이번에만 잘 나올 수 있는 영어 시험이 사실은 영어 시험 관점으로 보면 좋은 영어 시험은 아니죠. 오히려 지금이 공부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 뭐죠? 시험 끝났을 때요. 보통 시험 끝나면 아, 이젠 좀 쉬었다가 시험 기간 다가오면 다시 빡세게 범위를 열심히 공부해서 영어 시험 잘 해봐야지 이러는데 안 됩니다. 지금 공부해야 내신 영어 점수 올라갑니다. 시험 기간 아닐 때 공부하세요.